민수기 12장은 우리가 좀 이해하기가 조금 이렇게 오해를 많이 살 수 있는 그런 성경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제가 몇 번 우리 목사님들, 특히 부흥강사 목사님들이 이 본문으로 설교하는 것을 들으면서 좀 안타까움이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말씀을 나누면서 의미를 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사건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했어요. 그래서 1절 보세요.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으니, 구스 여자를 취하였어요. 여러분, 모세 아내 이름이 뭐예요? 모세 아내 십보라죠. 십보라. 십보라. 이 십보라는 어디 사람인지 혹시 아세요? 미디안 그 제사장인 이드로의 딸이에요. 근데 이 구스는 어디냐 하면 오늘날로 말하면 이디오피아입니다. 그러니까 아프리카 지역이에요. 미디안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 출애굽을 해서 애굽에서 출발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만났던 광야에서 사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이 구스 여자를 취했다라고 하는 것은 자기 아내인 십보라 외에 다른 여자를 취한 거예요. 비방받을 만해요, 안 해요? 그것도 리더자가, 그것도 하나님의 거룩한 종이, 그죠? 네. 그런데 여러분들이 야, 이 사람이 이거 안 되겠네. 내가 모세 통해서 은혜 받았는데 이거 이제 앞으로 모세랑 친하지 말아야지. 그럴까봐 제가 말씀드립니다. 이 당시의 문화와 이 당시의 한 남편이 이 한두 사람의 아내를 두는 것은 지극히 정상입니다. 그러니까 모세에 대해서 선입견을 갖거나 모세랑 친했던 것을 관계를 끊거나 그러지 마세요. 그래서 이해를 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세의 누나와 형이 볼 때는 에이, 좀 좋지 않네, 이런 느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 하면 그 구스 여자를 취하였으므로 미리암과 아론이, 미리암은 여러분 모세의 누나면서 동시에 모세가 애굽에서 아들 낳으면 다 죽여라, 그럴 때 모세가 태어났을 때 이 엄마 아빠가 모세를 도저히 죽일 수가 없는 거예요. 나일강에 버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몰래 키우죠. 더 이상 키울 수가 없어요. 울음소리가 크고 더 이상 키울 수가 없으니까 갈대 상자를 만들어서 물에 띄었는데, 그 물에 떠내려가는 갈대 상자를 쫓아가가지고 바로의 공주에게 이 아이를 위하여 전나는 엄마를 불러올까요? 누가 그 일 감당했을까요? 미리암이. 그래서 사실은 모세는 자기 친어머니의 젖을 먹으면서 자랐어요. 그러니까 물론 그때부터 좀 짧지 않은 기간 동안 이 미리암과 동생 모세는 떨어져 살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모세를 택하셔서 내 백성을 구원해라, 구출해라, 출애굽시켜라 할 때부터 이 미리암은 사실은 온 민족의 여성의 리더였어요. 자, 우리 좀 시간이 없더라도 할 거는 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잠깐은 우리 한번 갔다 봅시다. 출애굽기 15장을 한번 가겠습니다. 출애굽기 15장. 창세기 출애굽기 15장. 15장 20절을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출애굽기 15장 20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론의 누이 선지자 미리암이, 거기 보니까 미리암을 수식하는 단어가 하나 이름 앞에 딱 써 있어요. 뭐예요? 선지자였어요. 선지자. 선지자 미리암. 이 선지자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 말로 나비라 그래요. 나비. 히브리 말로. 그런데 이 선지자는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특별한 계시를 주시는 대상이 누구냐면 선지자예요. 그런데 출애굽기 15장 20절을 조금만 더 볼게요. 아론의 누이 선지자 미리암이 손에 소고를 잡음에 모든 여인이 그를 따라 나오며, 그러니까 이스라엘 모든 여인이 그를 따라 나가요. 제일 앞장선다고요. 그러니까 모든 이스라엘 여성의 대표자가 누구냐 하면 미리암이에요. 미리암. 그래서 거기 출애굽기 15장 21절에도 보면 미리암이 그들에게 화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며 말과 그 탄 자를 바다에 던지셨습니다. 이게 홍해바다 가르자마자, 홍해바다를 건너자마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찬송하는 장면인데, 거기에서 이 찬양의 주도적인 역할을, 이 찬양을 이끌고 가는 그 역할을 누가 했을까요? 미리암이 했어요. 미리암.
참고로 정확하게 이렇게 성경에 자세한 기록은 없지만 이 미리암은 일반적으로 학자들이나 이런 그 사람들이 모세보다 6살에서 9살가량 나이가 더 많았을 것이다, 그렇게 추정을 합니다. 그 모세가 지금 이때 민수기 12장 때 모세 연세가 얼마나 됐을까요? 그 출애굽할 때 그의 나이가 80이었습니다. 그런데 벌써 이미 우리가 시내 광야를 거치고 지금 여기 한 그 출애굽한 지 한 2, 3년 지난 뒤의 스토리죠, 그죠? 그러니까 모세가 한 83, 4세, 미리암은 한 90세. 그러니까 90세가 아직 안 되신 분들은 찬양팀에 서셔야 됩니다. 여기 성경대로 하려고 그러면 90세 안 되신 분들은 아유 목사님 제가 나이가 많아서 어떻게 찬양팀을 서요. 여러분 성경대로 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찬양팀에 좀 서세요. 자, 다시 민수기 12장으로 한번 가보시죠. 자, 여러분 그 미리암은 모든 여성의 지도자, 또 아론은요 모세의 형이면서 동시에 아론은 여러분 대제사장입니다. 하나님께서 제사장 중에 제사장으로 기름을 부어가지고 특별히 그 우림과 둠밈을 그의 가슴에 달고 하나님 앞에서 모든 예배를 집례하고 모든 축복이 그로부터 흘러나오도록 그렇게 그 사명을 맡긴 지도자예요. 영적 리더, 네, 아론. 그러면 이 미리암과 아론, 선지자이면서 영적 지도자이면서 대제사장이면서 하나님의 축복권을 가지고 있었던 이 거룩한 두 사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모세를 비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모세가 취한 이 행동은 비방받을 만해요, 안 해요? 그냥 막 말도 안 되는 거 가지고 무조건 비방하고 그러지 않았겠죠. 비방할 만해요. 왜냐하면 구스 여자를 취했으니까. 그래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했어요. 그런데 그들의 말이 뭐냐 하면, 그들의 그 비방하는 말이 2절 봅니다. 그들이 이르되, 미리암과 아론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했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시지 아니하셨느냐? 그러니까 모세 너에게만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냐? 나도 선지자야. 나도 대제사장이야. 그러면서 이 모세의 리더십에 이렇게 도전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성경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그러니까 이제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냐 하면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에게, 이 세 사람에게 너희 셋 다 일로 나와, 회막 앞으로 와. 그러니까 하나님의 임재 앞에 와. 그래서 그 회막 앞에 세웁니다. 어디를 보시냐 하면 4절, 여호와께서 갑자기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에게 이르시되 너희 세 사람 회막으로 나와라. 이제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을 이렇게 혼을 내시려고. 그래서 이제 회막 앞으로 이렇게 나아가서 자기들이 이제 모두가 다 셋 다 잘못했잖아요. 그 모세는 비방받을 만한 일을 했고 미리암과 아론은 하나님이 세운 거룩한 주의 종을 이렇게 그 비방했으니까 어쨌든 리더십을. 그래서 셋이 이제 회막 앞에 이렇게 섰어요. 그러면서 이제 그 사실 이 민수기 12장의 사건을 원인 제공한 사람은 누구예요? 이런 그 비방거리를 만들고 이런 불미스러운 일이 생기도록 원인을 제공한 사람은 누굴까요? 모세죠, 모세. 그죠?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그 10절 한번 봅니다. 10절. 구름이 장막 위에서 떠나갔고 미리암은 어떻게 됐어요? 나병이 걸렸어요. 나병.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지금 그동안 출애굽기, 레위기를 거쳐오면서 나병이 걸리면 일단 1차적으로 어떻게 해야 돼요? 나병의 규례가 진영에서 쫓아내야 돼요. 그죠? 근데 미리암이 나병에 걸렸어요. 지도자가 나병에 걸렸다고요. 그러면 당연히 어떻게 해야 되냐 하면 그들의 그 공동체에서 쫓겨나야 돼요. 그래서 나병이 걸려 눈과 같더라. 아론이 미리암을 본즉 나병이 걸렸는지라. 조금 전에는 모세에게 너만 그 하나님이 세웠냐? 우리도 선지자지 않냐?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꿈과 환상을 주지 않느냐? 뭐 이렇게 막 비방했다고요. 그런데 자기 그 누이가 나병이 걸린 것을 딱 보고 아론이 태도가 확 바뀌어 버립니다. 어떻게 바뀌나 보시죠. 11절. 아론이 이에 모세에게 이르되 슬프도다. 조금 전에는 동생으로서 이렇게 그 비방의 대상이었는데 지금은 뭐라고 불러요? 내 주여 그러죠. 내 주여. 자기 동생에게 내 주여. 이게 뭐냐면 내 주여라고 하는 표현은 극존칭입니다. 극존칭. 그러면서 우리가 어리석은 일을 하여 죄를 지었으니 청하건대 그 벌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소서.
아론이 지금 우리가 이 성경을 보면서 이상한 거 자꾸 발견해야 돼요. 뭐가 이상해요? 아론이 누구한테 이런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근데 지금 누구한테 말하고 있어요? 아론이 이에 모세에게 이르되, 그렇게 돼 있죠, 그죠? 예. 그러니까 아론이 갑자기 모세에 대해서 어떤 느낌을 갖는 거예요? 아, 내 동생이지만 이 사람은 지금 그 하나님을 대신하고 있구나라고 하는 느낌을 딱 받는 거예요. 그래서 무서워서 동생 앞에 내 주여, 우리가 죄를 지었습니다. 이 벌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십시오. 그랬더니 이제 모세가 나병이 든 자기 누나를 위해서 기도하죠. 하나님, 간절히 원하오니 좀 고쳐주십시오. 그랬더니 하나님이 모세에게 누군가가 사람의 얼굴에 침을 뱉어도 그것이 부끄러운 일이고 그것이 정결치 못함으로 그 진영 밖에 가두지 않냐? 하물며 나병이 걸렸는데 어찌 그냥 들여보내냐? 7일 동안 저 진영 밖에 가둬라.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진영 밖에 이레 동안 7일 동안 갇혔어요. 자, 15절 봅니다. 15절. 이에 미리암이 진영 밖에 이레 동안 갇혀 있었고 백성은 그를 다시 들어오게 하기까지. 그러니까 이스라엘 모든 백성이 뭐를 알게 됐어요? 미리암의 사건을 알게 된 거예요. 공개적으로. 왜냐하면 7일 동안 진영 밖에 갇혀야 되니까. 그리고 또 여러분, 백성 모두가 이 미리암의 일 때문에 어떻게 될까요? 그가 다시 복귀하기까지 행진을 멈춥니다. 15절에 그런 표현이 있어요. 다시 들어오게 하기까지, 백성은 그를 다시 들어오게 하기까지 행진하지 아니하다가. 그러니까 이 미리암 때문에 며칠 동안, 뭐 우리가 그냥 간단하게 생각해도 한 7일 동안 행진이 멈추는 거예요. 자, 이 사건이 그러니까 200만이나 되는 사람들을 앞으로 진행하지 못하게만, 7일 동안이라 할지라도, 짧은 기간이라 할지라도 진행을 못하게 만들었던 원인을 제공하는 사건. 나병이 걸려 부끄럽게도 저 진영 밖에 7일 동안이나 갇혀 있어야만 했던 사건. 우리가 이 본문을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까? 물론 하나님께서 모세를 이렇게 이스라엘 전체의 지도자로 세웠기 때문에 그의 리더십에 이렇게 대적하는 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질서를 깨는 일이기 때문에 옳지 않죠. 근데 단순히 그 이유로 하나님이 그 미리암과 아론을 벌을 주신 걸까? 그게 다일까?
그런 측면이 없지는 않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 그렇지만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그 이유 때문에 그냥 편을 드시는 걸까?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죠? 그럼 왜 그랬을까? 하나님이 왜 그 모세를 특별하게 이렇게 취급하셨을까? 사실 이 본문에 그 힌트가 있어요. 자, 이제 그 하나님께서 이 두 사람의 미리암과 아론의 비방을 듣고 난 다음에 그 3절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그 온유함에 동그라미를 한번 쳐보세요. 온유함. 이 온유함이라는 단어가 구약 성경에 그렇게 흔하게 등장하는 단어는 아닌데 제가 이 단어가 등장한 본문을 여러분들에게 찾아드리겠습니다. 시편 22편을 한번 가보세요. 시편 22편 다 찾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네. 시편 22편 26절입니다. 시편 22편 26절. 자, 다 찾으셨습니까? 818페이지 구약. 거기 보면 겸손한 자는 먹고 배부를 것이며 여호와를 찾는 자는, 겸손한 자는 밑줄 그으시고 여호와를 찾는 자는 밑줄 그으시고. 이게 지금 문법적으로 동일한 표현입니다. 그런데 여기 겸손한 자에다가 동그라미를 치고 옆에다가 아나브 이렇게 써놔 보세요. 아나브, 아나브. 그 똑같은 단어를 민수기 12장에서는 온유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온유, 온유함. 그러면 시편 22편의 그 온유한 자에 대한 그 묘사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겸손한 자, 즉 온유한 자는 먹고 배부를 것이며, 똑같은 위치, 똑같은 입장에서 이 온유한 자를 다시 한번 반복해 줍니다. 그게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여호와를 찾는 자, 즉 이 아나브라고 하는 단어는 여호와를 간절히 찾는 모습을 그려주는 단어입니다. 여호와를 간절히 찾는. 자, 그러면 이제 민수기 12장으로 돌아가세요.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온유함에 동그라미를 치세요. 그리고 거기다 또 쓰세요. 아나브. 아나브.
이 아나브라고 하는 단어의 뜻이 뭐냐 하면 억압하다, 고통하다, 비참하다라는 뜻이에요. 억압하다, 고통하다, 비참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또 종종 이 단어는 길들여졌다라는 뜻으로도 쓰여요. 길들여졌다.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있어요. 그 광야에는 잠깐 그 비가 오거나 이슬이 내릴 때는 풀처럼 형태를 취하고 있다가 바짝 마른 건기가 되면은 아주 그 나뭇가지처럼 단단해지는 풀이 있어요. 제가 요만큼 끊어다가 그 가지고 온 제 서재에 있어요. 그런데 그걸 갖다 회초리를 만들어 가지고, 회초리를 만들어서 자기에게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어떤 일, 뭐 내가 생각으로 죄를 지었다든지 또 내가 하나님 보시기에 옳지 않은 어떤 행동을 했다든지, 우리 그럴 때 있잖아요. 아우, 또 내가 실수했구나. 아우, 미쳤어. 내가 왜 또 그런 말을 했지? 그럴 때 많지요? 그럴 때 많지요? 없지요? 많지요? 아, 왜 대답을 안 하세요? 저는 많아요. 하루에도 몇 번씩. 아, 내가 왜 이런 생각을 하고 있지? 아, 내가 왜 이런 말실수를 했지? 그럴 때마다 그 날카로운 가시나무로 만든 그 채찍으로 자기를 막 한번 치는 거예요. 그러면 막 여기 살이 터지고 피가 나고, 억압하다, 고통을 가하다, 자신을 이 채찍으로 때리다. 그래서 이 말을 아나브, 즉 온유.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시편 22편 26절에 있는 말씀하고 지금 아나브라고 하는 단어의 뜻을 종합해가지고 여기 지금 이 3절에다가 한번 가지고 와보죠. 이 사람 모세는 그에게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치 않은 어떤 일들이 발견되는 즉시 채찍을 만들어서 자기 자신을 억압하고 자기 자신을 고통스럽게 하고 자기를 내려치고, 그러면 여러분 이 모세는 이미 아, 내가 이 구스 여자를 취한 일이 하나님이 별로 안 기뻐하시는 일이구나. 그런데 모세가 한 일에 대하여 미리암과 아론이 그 일을 비방을 할 때 이미 비방받기 전에 여기 지금 3절에 표현된 이 사람 모세는 여호와를 아주 찾는, 여호와를 시편 22편 26절에 여호와를 찾는 사람, 그러니까 아나부하는 사람이, 아나부하는 사람.
즉각적으로 하나님, 제가 마음이 높아졌습니다. 제가 교만했습니다. 제가 이 여인을 보고 마음에 이 그 탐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저를 좀 어떻게 해주세요. 제가 안 그러고 싶은데 저도 모르게 또 그렇게 됐습니다. 하나님, 자기를 그 채찍으로 내려치는 거죠. 요걸 갖다 뭐라 그러느냐? 아나브, 즉 오늘 이 본문에서는 온유함이라고 번역을 했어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컸어요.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즉각적으로 여호와를 찾았어요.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자기를 고통스럽게 했어요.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어떨 때? 저와 여러분들도 그렇잖아요. 예수님과 동행하고 예수님과 같이 산다고는 하지만 수시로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치 않은 생각을 품고 뭐 그럴 때가 많지 않습니까? 그럴 때 즉각적으로 우리 영혼에, 우리 마음에 채찍을 만들어서 나를 내려치는 거죠. 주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너무너무 귀하게 여기십니다. 그 사람의 위치, 그 사람의 어떤 리더십, 물론 그것도 중요해요. 하나님이 세운 질서이기 때문에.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가 얼마나 예민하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서 있었기에 그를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이 사람 모세는 그 아나부함이, 즉 여호와를 찾음이, 즉 자기 자신의 잘못된 일을 발견될 때마다 아나부, 채찍으로 자기를 내려치는 이 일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였더라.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였더라. 그래서 이 미리암에게 하나님이 그토록 진노하시는 거예요. 나병을 내리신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진정으로 온유한 사람, 진짜 하나님을 전심으로 찾는 그 사람의 삶의 특징을 한 가지만 딱 살피고 오늘 말씀 마칠게요. 뭐냐 하면, 여러분 좀 전까지 이 미리암과 아론은 동생 모세를 비방해요. 우리도 형제지간에도 얼마나 이렇게 감정적으로 속상하고 답답하고 담이 막히고 이럴 때가 얼마나 많아요. 그죠? 지금 이 사람들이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데 진짜 예수님을 만난 사람, 진짜 기도하는 사람, 진짜 영적인 사람은 상대가 나에게 어떻게 하든 간에 내가 어떻게 하나 한번 보실래요? 자, 12절, 13절 한번 보세요. 13절, 13절, 12장 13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기 부르짖어 이르되, 부르짖어, 누구를 위해서 부르짖었을까요? 하나님 원합니다. 하나님 그를 좀 고쳐주세요. 누구요? 자기를 비방했던 그 사람을 고쳐주세요.
여러분, 우리도 누군가 우리의 지금 이게 모세에게는 자기 친누나예요. 누나가 자기를 비방하는 것은, 우리는 그 비방 자체에 대해서 마음을 닫고 속상해하고 답답해하고 억울해하고 그러죠. 근데 모세는 자기에 대하여 비방하는 그 사람을 여기 보니까 간절히 부르짖어 그를 위해서 기도해 줬어요. 여러분, 우리도 그래요. 우리가 진짜 영적으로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라면 상대가 어떻게 하든지 나는 이렇게 하는데 저 사람은 저렇게 해요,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 도와주세요. 저를 좀 고쳐주세요. 저 사람을 좀 고쳐주세요. 누구를요? 자기를 비방하고 있는 이 사람. 이게 진짜 영성이에요. 이게 진짜 하나님의 사람의, 하나님을 찾는 사람의 특징이에요. 여러분, 오늘 한날 저는 여러분들의 삶 속에 정말 아나브 온유함이 있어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존귀 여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 여러분들이 진짜 영적인 사람, 영성의 사람이라면 나를 고통스럽게 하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부르짖어 오늘 아침 기도해 주시지 않으시렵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